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큐티인 8월 10일자 말씀 중에서 열왕기하 18장 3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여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하였으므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아멘. 오늘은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에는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에 사는 대로 생각한다. 자, 오늘 제목인데요. 이 말은 프랑스 작가이자 비평가였던 폴 부르제란 사람이 했던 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더 쉬울까요? 생각한 대로 사는 거 하고요, 사는 대로 생각하는 거. 당연히 뒤에 있는 게 더 쉽죠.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게 더 쉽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해요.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아. 내 생각은 가질 수 있으나 그 생각이 삶으로 내가 그렇게 살아내는 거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큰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생각하는 대로 살려면 뭔가 에너지와 노력이 더 필요하고 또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생각을 삶으로 이어가지 못해요. 그러다가 그것이 계속되어지면은 어느 순간 사는 것대로 우리의 생각을 조정하게 됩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 그리고 생각을 삶에 맞추고 그것에 따라서 합리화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내가 뭔가 결심을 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걸 못 지키면 갈등이 생깁니다. 그러다가 그게 지속이 되면 불편한 감정이 생기니까 내 생각을 바꿔서 이 삶과 내 생각을 일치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냥 내 삶 자체가 내 생각과 가치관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솝우화에 보면은 여우가 이제 저 포도를 따서 먹고 싶은데 따서 먹을 수 없으니까 뭐라 그러죠? 저 포도는 분명히 실 거야. 내가 먹을 수 없는 현실, 내가 그것을 딸 수 없다라는 것을 인식하니까 결국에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죠.
내 상황에, 내 삶에 내 생각을 조정하고 맞추는 합리화의 삶을 우리는 계속해요. 익숙하게 그냥 그대로 흘러가듯이 관성처럼 그냥 흘려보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는 완전히 달랐어요. 그는요, 사는 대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살아온 이 삶의 관성이 그의 생각과 가치관을 지배하지 못했어요. 이 아버지 아하스는 우리가 살펴본 대로 정말 악한 왕이었거든요. 죄를 많이 지었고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었던 히스기야는 달랐어요. 그는요, 다윗에 비견될 만큼 정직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럼 뭘 했느냐? 바로 4절인데요. 산당들을 제거했어요. 여태까지 왕들이 못했잖아요. 히스기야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세라 목상, 우상을 다 찍어서 버렸고요. 이 재밌는 것은 예전에 그 민수기 21장에 보면은 이 백성들의 이제 불뱀에 물려가지고 백성들이 죽게 되는데 모세가 이 놋으로 만든 뱀을 이렇게 높이 들어가지고요, 그것을 쳐다보는 사람들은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그 모세가 들었던 그 놋뱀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거를 두고 거기다가 막 절하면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뭐라고 얘기했냐? 그것들을 부수고 느후스단, 야 이거는 그냥 노새, 이 쇳덩어리에 불과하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거기다가 뭐 영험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뭐 미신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백성들이 계속해서 믿어오고 있었는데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그것들을 다 그냥 버리고 없앴습니다. 이 산당을 제거한 거 몰랐던 것도 아닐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또 이것이 정말 민수기에 있는 모세 율법을 봤을 텐데 그것들 제거하려다 보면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살던 대로 죄의 간성에 이끌려서 살아갔을 겁니다. 그런데요, 다른 거예요. 이전부터 해왔던 풍습도 버리고요, 미신도 버리고 산당도 제거해 버렸습니다. 우리는요, 해오던 것 그냥 하는 게 편하죠. 왜 그러냐면 우리 뇌는요, 그냥 하던 일을 그냥 지속하는 것이 에너지 소모가 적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뇌를 사용하면서 효율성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바꾸려고 하면 그때서부터 힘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요, 살아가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생각나는 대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대로 삶을 조정하고 바꾸는 겁니다. 내가 이런 삶을 살아가니까 그래, 이런 것도 괜찮지, 이 정도면 괜찮지, 이게 무슨 문제겠어 라면서 나의 삶을 내 생각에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생각을 조정해버리고 합리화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은 어떻게 오냐는 거예요. 생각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성령님께서 뭐라 그래요? 가르치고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들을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생각나고 떠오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이 생각이 나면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내면 가운데 힘을 주셔서 그 생각을 삶으로 옮겨가고 삶을 바꿔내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을 바꾸고 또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갔던 히스기야가 결국엔 이렇게 됐어요. 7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삶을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형통해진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삶을 바꾸면 어떻게 돼요? 형통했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월요일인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는 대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오던 대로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나의 생각과 내 가치관을 조정하고 맞추고 합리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보고 말씀을 통해 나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보혜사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그 생각을 붙들고 내 삶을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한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덧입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